네, Quadruple Daddy예요. 딸 부자. 아, 여러분들하고 오늘은 코로나 바이러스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보고 싶은데, 트럼프 대통령이 얼마 전에, 며칠 전이구나, 코로나 바이러스 포지티브 양성이 됐다고 그래가지고 코로나 바이러스 포지티브 양성이 됐다고 그래가지고 근데 나는 좀 궁금한 게 도대체 첫 번째, 그냥 무턱대고 코로나 바이러스 무서워요 무서워요 그렇게 중요한 게 아니라 첫 번째 그 양성이면 도대체 무슨 그 검사기로 양성이 되는지부터 먼저 확인을 해야 돼요. 그죠? 그래서 요새는 또 뭐 빨리 한다고 그건 결과가 나오는 데까지 또 굉장히 많이 시간이 걸려가지고 또 그것도 안 좋으니까 또 피씨알인지 뭐 rapid test인지 뭐 십오 분 만에 나온다 그래가지고 뭐 드라이브 스루 한다 그래가지고 겉으로 듣기에는 뭐 와 굉장히 좋은 것 같은데 실제 문제는 false positive 가짜 양성이 많이 나온대요. 그래서 뭐 백 번을 하면 그 중에 구십 번이 뭐 가짜 양성이 나온다 이런 얘기가 나오는데, 그렇다면 그게 무슨 과학이냐 이거지. 과학이라고 그러면은 예를 들어서 two plus two equals four 항상 똑같은 숫자가 나와야 될 거 아니야. 백 번 하든 이백 번 하든 오천 번 하든 똑같은 게 나와야 되는데, 어떨 때는 무슨 뭐 테스트가 기분 나, 기분 따라서 뭐 오늘은 뭐 양성이고 너는 양성이었다가 내일은 음성이었다가 아 뭐 이런 거구나. 그러니까 뭐 오늘은 그러니까 그 테스트기가 약간 무슨 어 자기 기분에 따라서 무슨 그날 그날에 따라서 예를 들어서 오늘은 양성이었다가 내일은 음성이야. 그러니까 그건 과학이라고 말할 수 없죠. 그래서 pseudo science라고 하잖아. pseudo. 그러니까 문제는 그런 식으로 수많은 사람들을 이제 코로나 코로나에서 걱정과 고민과 무슨 뭐 공포와 뭐 락다운 뭐 이거는 정상적인 삶을 살 수 없게 이렇게 만들어 버렸는데, 그 양성을 검사를 해서 양성이 되면 마치 무슨 뭐 인생이 끝난 것처럼 뭐 와 무슨 옛날에 그 에이치아이브이 바이러스라고 있잖아요. 그 에이즈 바이러스라고 그래서 아빠가 팔십 년대 처음에 뉴스를 봤는데 그때부터 뭐 에이즈가 굉장히 뭐 유명해져 가지고, 근데 그때 그 파우치라는 박사가 그 씨디씨인가 그 씨디씨 지금 어 에서 활, 뭐 몇십 년간 활동을 했던 그 파우치라는 사람이 F, F A U C I Fauci, right? F A U C I Fauci 박사라는 사람이 어 그 에이즈 바이러스 처음에 그 프로젝트에 개입했던 사람이래잖아요. 근데 그 에이즈 바이러스도 웃긴 게 그때 팔십 년대 당시에 내가 처음에 미국에 가서 그 엔비에이라고 농구 있잖아요. 엔비에이, National Basketball Association. 그 농구가 굉장히 그때 유명했었는데 그때 되게 유명했던 사람들이 이제 조, 마이클 조던도 있었고 매직 존슨이라고 있었어요. 매직 존슨이 근데 에이치아이브이 그 포지티브 양성을 받, 받았대잖아. 그래가지고 아 이제 죽었구나. 뭐 매직 존슨 이제 죽겠구나. 뭐 몇 년 안에 뭐 아니면 몇 달 안에 죽겠구나. 막 그래서 공포가 떨었는데 참고로 그 에이치아이브이 바이러스, 에이즈라는 게 옛날에 락 허드슨이라고 유명한 뭐 배우인지 가수인지 그 사람이 이제 그걸로 죽어가지고 이제 막 그때 공포가 막 심어진 거예요. 그러니까 항상 보면은 유명한 사람이 죽거나 이런 바이러스가 이제 막 모든 사람들에게 공포로 다가올 때는 항상 유명한 사람이 죽거나 그래가지고 불필요하게 더 이제 하이라이트가 되는 거지. 근데 하이라이트 얘기 나오니까 좀 이따가 내가 가스라이팅에 대해서 내가 좀 얘기를 하고 싶어. 그래서 그 매직 존슨이 뭐 언제 죽냐 막 그랬는데 몇 년이 지났는데도 안 죽고 있는 거야. 그 매직 존슨이라는 그 농구 선수가. 내 말은 그 메디컬, 그러니까 그 의료라는 게 백 퍼센트가 아니야. 뭐, 아, 이 사람은 오 년밖에 못 산다고 그래도 오십 년 사는 사람도 있고 뭐 그런 식인 거지. 뭐 더 오래 살 것 같은 사람도 금방 죽잖아. 그런 식으로 의료라는 게 무슨 백 퍼센트 사이언스가 아닌 것 같아. 그렇기 때문에 의료라고 해서 무조건 겁내고 무조건 거기에 세뇌당할 필요가 없다는 거지. 그러니까 가스라이팅 얘기가 나왔는데 말이지. 그 가스라이팅이라는 단어가 굉장히 중요한데 여러분들 꼭 아셔야 돼요. 이게 가스라이팅이라는 게 그러니까 서서히, 그러니까 이 불빛을 이렇게 가스라이팅이라고 해서 그 라이팅, 그러니까 라이팅이야. 이렇게 빛을 이렇게 쭉 사람들한테 그 길거리나 어, 어떤 동네에, 내 기억으로는 어떤 동네에 이제 그 가로등 같은 게 좀 있었어. 근데 그게 예를 들어서 무슨 뭐 무슨 백 와트, 이제 전구에 따라서 빛의 그 크기가 달라지잖아. 그러면 이제 우리가 뭐 육십 와트도 있고 뭐 백 와트, 이십오 와트 이렇게 전구들이 있는데 그게 처음에는 이제 백 와트짜리로 이제 밝게 비쳤다고 치자고. 그 다음 날 또 그 다음 날 이제 또 구십 와트로 이제 바꾼 거야. 예를 들어서 빛이 서서히 이제 줄고 있는 거야. 근데 사람들은 이상하다. 어제는 백 와트처럼 밝았는데 오늘은 좀 약간 좀 어둡네. 점점 점점 그러는데 아, 아니라고. 전혀 바뀐 게 없다고. 예를 들어서 이제 어떤 뭐 그 행정을 담당하는 뭐 도시 뭐에 무슨 관계자들이나 공무원들이 그런 식으로 얘기를 했다고 쳐봐. 그러면은 이상하다. 어제는 좀 밝았, 밝았는데 오늘 점점 어두워지는 것 같네요. 저기 분명히 자기는 그런 의문이 있는데 상대방이 아니라는 거야. 절대 아니래. 근데 또 그 다음날 됐더니 그 구십처럼 됐더니 그 다음날 또 약간 팔십처럼 팔십 와트처럼 점점 어두, 힘이 점점 어두워지는 거야. 근데 난 분명히 느끼고 있어. 그래서 며칠이 지났더니 나중에는 오십까지 내려가. 이거는 첫날 백 와트랑 비교해 보면은 확연하게 달라. 근데도 서서히 그 가스라이팅이 서서히 라이팅이 이렇게 서서히 희미해지면서 그런 것들을 통해서 사람들의 이 의식을 조종하고 세뇌시킬 수가 있다는 거지. 근데 이 코로나 바이러스가 바로 그런 거에나 속한다고 생각해. 그러니까 처음에는 무슨 마스크에 처음에 삼월 달인가 그때는 마스크가 전 세계적으로 부족해가지고 마스크가 구할 수가 없으니까 뭐 한국에서도 줄 서서 하고 미국도 마찬가지잖아. 무슨 뭐 일 불짜리 마스크를 갖다가 뭐 십오 불에 산다는 둥, 뭐 십 불에 산다는 둥, 뭐 이베이 같은 데 가보면은 무슨 뭐 너무너무 뭐 price gouging 한다고 그래가지고 gouge. 그래서 뭐 눈가를 눈알을 파낸다는 gouging, price gouging 한다고 그래서 그러니까 그 정도로 그렇게 마스크 구하기 힘들 때는 어 마스크 그렇게 중요하지 않아요. 괜찮아요. 뭐 그걸 안 껴도 돼요. 무슨 뭐 그거 안 낀다고 해서 무슨 코로나 바이러스 뭐 죽는 거 아니고 뭐 그런 식으로 하다가 이제 시간이 지나니까 지금은 마스크 안 끼면 무슨 뭐 무슨 뭐, 뭐 에센셜 비즈니스 못 가요. 뭐 어디 뭐 가게도 못 들어가요. 뭣도 못 들어가요. 뭐 생활도 할 수 없어요. 막 이런 식으로 이제 서서히 가스라이팅이 되었다는 거지. 그래서 며칠 전에 이제 결국은 이제 트럼프 대통령이 양성을 받았는데 아빠는 이런 두세 가지 시나리오가 가능할 수 있다고 생각해. 첫 번째는 이제 어 며칠 전에 그 디베이트를 통해서 어 그 조 바이든하고 트럼프하고 무슨 내가 봤을 때 뭐 한 이, 삼 미터 뭐 오 미터 거리도 안 되는 데서 이제 서로가 이제 얼굴 보면서 디베이트를 했으니까 만약에 만약에 진짜 그때 어 트럼프 대통령이 양성이었는데 이미 그래가지고 이제 했다면은 아마 조 바이든도 아마 좀 걸렸을 수 있잖아. 그러면 다음번에 조 바이든도 요번에 테스트했는데 자기는 음성이 나왔다고 쳐도 어차피 이, 이 검사기가 뭐 양성 음성을 자기 뭐 장단에 맞춰서 무슨 자기 기분에 따라서 왔다리 갔다리 하는 모양이니까 언제든지 또 양성이 나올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어른에는 보니까 어떤 무슨 팀에서 무슨 운동 무슨 스포츠 팀 무슨 풋볼 팀인지 바스켓볼 팀인지 난 근데 그것도 우습게 생각하는 게 아니 운동을 하는데 운동 선수들이 게임할 때 다 마스크를 끼고 할 수는 없잖아. 당연히 다 벗고 하잖아. 그럼 벗고 할 때 social distancing이 돼, social distancing이 될 수가 있겠냐, 상식적으로? 그럼 맨날 뭐 드리블 하다가 공 뺏으려고 하다가 뭐 바로 코앞에 이렇게 될 수가 있을 텐데 그거는 뭐야? 그럼 그 사람들은 뭐 그 사람들은 뭐 인간이 아니야? 예외야? 이 사람들은 social distancing 선수들이니까 프로페셔널 선수들은 social distancing 안 해도 되고요. 딴 사람들은 social distancing 해도 돼. 세상에 이런 인, 인종차별, 인종차별, 인종차별 하지만 세상에 이런 차별이 어디 있어? 이거는 그냥 인간 차별이네 아예.
직업 직업 차별이야? 뭐 어쨌든 그래서 이제 첫 번째 시나리오는 이제 조 바이든도 며칠 있다가 걸릴 수 있다 생각해. 그러니까 걸린다는 게 양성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해. 근데 이제 어차피 양성이 걸, 양성이 되더라도 중요한 거는 이 immune system이잖아. Immune system 면역, 이 면역력이라고. 면역력이 강해야 돼. 그러면 다 이겨낼 수 있어. 감기도 마찬가지잖아. 감기 걸렸다고 해서 죽냐? 면역이 약한 사람은 죽을 수 있는 거지만 면역이 강한 사람은 안 죽잖아. 그래서 맨날 vitamin C, vitamin D, vitamin B, 무슨 뭐 zinc, 뭐 아이언이라고 하지. 뭐 그런 것들 전부 다 하라고 하- 먹으라고 하잖아. 그러면 면역이 도움이 될 테니까. 중요한 거는 조 바이든도 양성 걸릴 수 있다는 거. 근데 중요한 건 그다음부터 면역력 싸움이라는 거. 그래서 첫 번째 시나리오는 잘하면은 오히려 트럼프가 이 주 격리됐다가 나왔는데 멀쩡한데 선거를 앞두고 오히려 조 바이든이 헬렐레 하다가 선거 전에 혹시라도 저승으로 가실 수도 있어요. 이게. 그러면 내가 궁금했던 거는 이제 미국 시스템에서 지금 조 바이든이 대통령 후보고 부통령 후보가 캐멀라 해리스란 말이야. 그럼 캐멀라 해리스가 어 자동으로 대통령 후보가 되는 건지. 근데 난 또 그게 아닐 거라 아닐 거라 생각해. 그렇다면 민주당에서 새로운 대통령과 부통령 후보 페어 그 짝을 새로 만들어야겠네. 그래서 이제 그 첫 번째 시나리오고 그렇게 되면 이제 완전히 민주당에서 새로운 막 어, 새로운 이제 후보 페어를 갖다가 뽑아야 되겠지. 그렇지만 그 트럼프는 상관이 없어. 왜냐하면은 펜스가 있으니까. 트럼프가 코로나 바이러스에서 죽더라도 상관이 없는 게 펜스가 그냥 다시 step up 하면 돼. 부통령에서 대통령 그냥 되는 거니까 자동 대통령이 되게 돼 있어. 그 다음에 그 다음 대통령은 자기가 또 그냥 후보로 나가면 되겠지. 그다음 근데 어쨌든 지금 이제 선거가 삼십 일 정도밖에 안 남았기 때문에, 근데 삼십 일만 남은 게 사실 아니었어. 왜냐하면은 지금 mail in mail in이잖아. 우편을 갖다가 보내는 mail in ballot를 전 미국에다가 뭐 일억 명 넘게 보냈다고 하더라고. 근데 거기에는 이름들이 다 찍혀 있을 거 아니야. 그지? 근데 근데 그게 이제 그 일억 명이 넘는 거를 하려면은 또 우편으로 오니까 또 시간이 걸리고 요새도 어쨌든 오늘은 간략하게 트럼프 대통령의 코로나 바이러스 양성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봤고, 하지만 that's not the end of the world.
그래서 봐봐, 너희들은 뭐 알, 알다.
무슨 상관이야? 무슨 뭐 코로나 바이러스 양성됐다고 뭐 전혀 어 뭐 쿼런틴 해가지고 뭐 뭐 이 주 정도 격리돼가지고 뭐 푹 쉬고 나오면 더 오히려 면역력이 좋아지겠네. 그러니까 그거가 지금 아빠 생각하기에는 이런 게 너무나 이 코로나 바이러스 공포, 이 frenzy, 이 frenzy and the fear mongering, 그죠? 이 피어를 파는 거야. 그러니까 이 fear mongering이 너무나 심해가지고 이게 쉽게 말하면 공포가 공포가 현실보다 사람의 인생들을 다 먹어버린 거야. 이제 어, 그 정도로 오늘은 이제 하고 항상 이제 끝날 때쯤에 새로운 내가 그 영어 표현 같은 거를 하나 가르쳐 주거나 그러면 좋을 것 같아서 아까 씨엔엔 거기에 이제 보는데 씨엔엔 그 제목이 그 heading을 보니까 unexhausted, exhausted, unexhausted Trump's long path to coronavirus. 그러니까 이 트럼프가 너무 이제 지쳤다 이거야. 피곤한 기색이 뭐 피곤해. Unexhausted, exhausted Trump's long path to coronavirus. 그러니까 지금까지 코로나 바이러스 양성이 나올 때까지 long path. 그동안 뭐 벌써 육 개월 넘게 동안 넘는 기간 동안 굉장히 오랜 동안 long path, 긴 싸움을 벌였다 이거지. 긴 그 길을 이제 걸어왔다 이거지. 그렇게 씨엔엔 heading이 있었네. 어쨌든 이렇게 해서 다음번에는 보다 더 이 내가 지금까지 코로나 바이러스라든가 그런 것들에 대해서 또 아빠가 조사한 것들이 있거든. 그런 것들에 대해서 너희들한테 좀 얘기를 해주고 싶어. 그러면 안녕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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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감사합니다.
안녕.